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국물 없이 매콤하게 볶아낸 짬뽕 한 그릇을 준비했어요. 얼큰하고 진한 맛이 일품인 볶음 짬뽕은 면 요리라면 뭐든 좋아하는 남편이 유독 좋아하는 메뉴랍니다. 매콤한 고추의 효능은 비만 치료에서 항암 효과까지 범위가 자꾸 넓어지고 있는데요. 한국인의 힘이라고 불리는 고추의 매콤함은 그 자체가 주는 향수와 기쁨이 있는 것 같아요. 부드럽고 쫄깃한 면발과 얼큰한 양념이 시원한 배추와 양파, 버섯 등의 채소와 함께 어우러져서 정말 정말 깊고 진한 맛을 낸답니다. 별다른 조미료나 소스 없이 기본 양념으로 만드는 맛있는 고추장 볶음 짬뽕. 주로 순한 음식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칼칼한 고추기름으로 시작하는 요리인 만큼 매운맛을 즐기시는 분들께 반가운 레시피가 될 것 같아요. 맛있는 고추장 볶음 짬뽕 시작해 볼게요. 면 삶을 물을 얹어두고요. 채소 손질을 먼저 해주세요. 대파 한 줄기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집에 대파가 없네요. 쪽파 흰 부분 사용했어요. 잘게 잘라주세요. 마늘 다지고 양파 썰고 시원한 맛을 내줄 배춧잎 반으로 잘라서 큼직하게 썰어주고요. 미니 새송이 버섯이 있어서 얇게 썰어주었어요. 표고도 좋고 양송이도 좋아요. 쫄깃한 식감과 감칠맛을 배가시켜줄 거예요. 시원하고 아삭함을 더해줄 청경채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물이 끓으면 국수를 넣고 봉지에 적힌 시간대로 삶아주세요. 그 사이 전분가루와 물을 섞어 물전분 미리 만들어 주시고요. 잘 삶아진 면은 찬물에 헹구어서 물기를 빼주세요.
팬이나 웍 올려주시고요. 칼칼한 매운맛을 위해 고추기름을 넣어주세요. 저는 시원하고 칼칼한 빻은 고추에 참기름을 넣어서 만들어두고 사용한답니다. 잘 섞어두기만 하면 고소한 참기름이 칼칼한 고추기름이 되죠. 실온에 두어 달 두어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매운맛 좋아하시면 고추씨나 고추가 조금 들어가도 좋아요. 살짝 씹히면 매콤함이 올라오거든요. 파와 마늘을 넣어 볶아주고 여기에 단단한 두부 4분의 1모를 손으로 으깨서 넣어주세요. 고기 대신 넣어서 식감도 영양도 챙겨줄 거예요. 시간을 조금 여유 있게 두고 두부를 단단하게 볶아주세요. 고기를 넣어서 볶으면 기름이 나오지만 두부에서는 기름이 나오지 않으니까요. 기름 한두 스푼 넣어서 충분히 볶아서 단단한 식감을 만들어 주셔야 해요. 두부가 충분히 볶아졌으면 양파와 배추를 넣어 볶고 버섯을 넣어서 숨이 살짝 죽도록 볶아주세요. 가운데에 자리를 마련하고요. 기본 간이 되어줄 간장, 고추장, 고춧가루, 영양도 챙기고 감칠맛을 높여줄 nutritional yeast를 넣고 양념들을 섞어주세요. Nutritional yeast를 넣어주는 게 오늘 볶음 짬뽕의 킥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제 채소들과 함께 잘 섞어주세요. 기호에 따라 원당이나 케인 슈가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물을 넣고 바글바글 끓으면 간을 보세요. 소금 4분의 1 작은술 정도 넣어서 입맛에 맞게 간을 맞추고는 삶아둔 면과 청경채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만들어 두었던 물전분을 붓고 잘 섞어주면 걸쭉하고 부드럽고 반짝이는 볶음 짬뽕이 완성된답니다. 불 끄고 후추 톡톡톡 마무리해주세요. 정말 맛있을 것 같지요? 골고루 잘 섞어주고 한 젓가락 넉넉히 집어서 크게 한 입 먹으면 정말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채소들이 주는 시원하고 깊은 맛이 매콤하고 칼칼하고 부드럽고 쫄깃하게 어우러진 한 그릇 요리. 슬픈 일, 속상한 일, 화나는 일일랑 잠시 미루어 두시고 나른한 봄날 매콤함이 주는 기쁨을 소소하게 느껴보시길 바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괜찮으시다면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 오늘도 감사합니다.